자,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평생을 거대 권력의 나팔수로 살아온 한 남자가 수만 명이 지켜보는 생방송 중에 자기 뺨을 후려치며 통곡하고 있습니다. 나는 인간도 아니다라며 울부짖는 그 모습, 과연 단순한 연기일까요? 천만에요. 이건 거대한 환상이 박살나는 소리이자 닥쳐올 미래에 대한 본능적인 공포 그 자체입니다. 오늘 우리는 고리타분한 뉴스 브리핑 따위는 집어치울 겁니다. 대신 지구 반대편 워싱턴의 한 피자 가게에서 포착된 기묘한 징후가 어떻게 베네수엘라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이제는 이란과 중국의 심장부를 겨누고 있는지 그 인과관계를 아주 집요하게 파헤칠 겁니다. 워싱턴의 피자 주문량이 평소보다 천이백오십 퍼센트 폭증했다는 데이터. 이것이 단순한 야식이 아니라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가장 확실한 경고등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미 최정예 특수부대 나이트 스토커가 움직였고 남미를 호령하던 철권 통치자는 하룻밤 사이에 나이키 운동복 차림의 초라한 죄수로 전락했습니다. 그리고 이 충격파는 대만 해협을 날던 전투기마저 멈춰 세웠습니다. 도미노는 이미 쓰러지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흔해 빠진 국제 정세 분석이 아닙니다. 낡은 세계가 붕괴하고 새로운 질서가 탄생하는 그 적나라한 현장의 기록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합니다. 중공의 소위 국사라 불리는 리의 행동부터 냉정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그는 평소 대만 무력 통일을 주장하며 거침없는 독설을 쏟아내던 인물이죠. 그런 그가 생방송 도중 돌연 자신의 뺨을 때리며 오열했습니다. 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자조 섞인 한탄과 함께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저 관심 좀 끌어보려는 쇼맨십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심리학적으로 볼 때 자신이 쌓아올린 견고한 세계관이 외부의 충격적인 현실과 충돌하며 송두리째 무너져 내릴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인지부조화의 붕괴 현상입니다. 이 상황을 조금 더 피부에 와닿게 설명해보죠. 마치 헝다 사태 당시 부동산 불패 신화만 맹신하며 전 재산을 쏟아부었던 투자자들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된 계약서를 들고 길바닥에서 망연자실하던 그 공허한 눈빛과 정확히 겹칩니다. 리는 굳게 믿고 있었을 겁니다. 미국은 늙고 병들어 쇠퇴하고 있고 중국의 군사력은 이미 미국의 턱밑까지 추격했다고 말이죠. 수년간 지지자들에게 그렇게 세뇌해왔고 결국 자기 자신마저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셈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습니다. 미군이 베네수엘라 적진 깊숙이 침투해 단 한 번의 대규모 정규전 없이 마치 외과 수술을 하듯 독재자만 핀셋처럼 뽑아내는 장면을 목격한 순간 그의 환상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삼천삼백 킬로미터라는 물리적 거리는 미군에게 아무런 장애물이 되지 않았습니다. 독수리가 병아리를 낚아채듯 너무나 손쉽게 이루어진 작전 앞에서 그는 뼈저리게 깨달았을 겁니다. 자신이 팔아왔던 미국 필패론이 사실은 기초공사도 없는 사상 누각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여기에 더해 또 다른 국사로 불리는 진찬농의 태도 변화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는 평소 미국은 종이 호랑이라며 큰소리치던 대표적인 반미학자입니다. 그랬던 그가 이번 사태 직후 미국이 서반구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다며 급격히 꼬리를 내렸습니다. 심지어 중국 기업들에게 남미 투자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사실상 백기를 들었죠. 이것은 단순한 논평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들의 내부 시스템이 느끼는 공포가 얼마나 실질적이고 구체적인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자신들이 숭배하던 마두로 정권이 힘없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그들은 다음 타깃이 자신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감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오만했던 독재자의 하수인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미국의 진짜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들은 보았기 때문입니다. 미군이 실제로 움직이기 직전 워싱턴의 밤거리에 나타난 기이하고도 소름 끼치는 징후들을 말이죠. 그 징후는 핵버튼이나 항공모함의 이동 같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한밤중에 펜타곤으로 향하는 배달 오토바이들의 미친 듯한 행렬이었습니다. 첩보의 세계에는 아주 오래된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정보는 위성이 아니라 쓰레기통에서 나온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디지털 시대인 지금 우리는 쓰레기통을 뒤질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배달앱의 주문 통계를 보면 되죠. 일명 피자 지수라고 불리는 이 지표는 펜타곤 주변 피자 가게의 주문량이 급증하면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이내에 전 세계 어딘가에서 거대한 군사작전이 시작된다는 꽤 적중률 높은 민간 정보 소스입니다. 지난 일월 사일 심야 펜타곤 근처의 한 파파존스 매장에서는 기이한 현상이 목격되었습니다. 평소보다 주문량이 무려 천이백오십 퍼센트나 폭증한 것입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비정상적이고 섬뜩한 것인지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며칠 전 미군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를 체포하기 위해 특수부대를 급파했던 당일 밤 동일한 지점의 주문 증가율은 칠백 퍼센트였습니다. 한 국가의 대통령을 납치해오는 초유의 작전을 수행할 때가 칠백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그 두 배에 가까운 천이백오십 퍼센트를 기록한 겁니다. 도대체 펜타곤의 지하 벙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한국의 여의도 금융가에서도 비슷한 풍경을 볼 수 있죠. 대형 인수 합병이나 국가적 금융위기가 터지기 직전 증권사 건물들의 불이 밤새 꺼지지 않고 짜장면 배달 오토바이가 줄을 잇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지만 여의도의 밤샘이 돈을 위한 것이라면 펜타곤의 밤샘은 누군가의 생사를 결정짓는 일이라는 점에서 그 무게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보안 등급이 가장 높은 구역인 스키프는 외부와의 연락이 차단된 채 오직 피자로 끼니를 때우며 밤새 전쟁 시나리오를 검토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칠백 퍼센트가 마두로 한 명을 위한 것이었다면 천이백오십 퍼센트는 이란이라는 국가 전체 혹은 그 지도부를 겨냥한 훨씬 더 광범위하고 파괴적인 작전을 의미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두로 체포는 그저 예고편에 불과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야식 파티가 아니라 거대한 사냥을 앞두고 사냥개들에게 먹이를 주는 의식과도 같습니다. 더욱 공포스러운 점은 주류 언론의 침묵입니다. 씨엔엔이나 비비씨 같은 거대 방송사들이 조용할 때 배달 오토바이만이 분주하다는 것은 작전이 이미 실행 단계에 돌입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대중이 잠든 사이 결정은 내려졌고 칼날은 이미 칼집에서 뽑혔습니다. 피자로 탄수화물을 비축한 미군 수뇌부의 다음 스텝은 명확합니다. 바로 그 칼날을 적의 목에 정확히 배달할 운반책을 띄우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워싱턴의 피자 가게에서 영국 페어포드 공군기지의 활주로로 옮겨가야 합니다. 그곳에는 죽음의 천사라 불리는 밤의 추적자들이 시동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워싱턴의 피자 냄새가 채 가시기도 전에 대서양 건너 영국의 페어포드 공군기지에서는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통상적인 훈련이나 정기적인 배치가 아니었습니다. 항공기 추적 사이트와 신트 소식통들이 잡아낸 신호는 미 육군 제일육십 특수작전 항공연대, 일명 나이트 스토커의 은밀한 이동이었습니다. 밀덕 밀리터리 덕후이라면 이 이름 석 자만 들어도 전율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단순한 헬기 부대가 아니죠. 오사마 빈 라덴을 제거한 넵튠 스피어부터 이번 마두로 체포까지 미군이 수행하는 가장 은밀하고 치명적인 참수작전의 최선봉, 바로 제일육십 백육십 특수작전 항공연대입니다. 레이더망 아래로 깔리는 초저공 침투, 그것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목표물에 소리 없이 접근하는 능력은 전 세계 그 어떤 부대도 흉내낼 수 없습니다. 이번 작전에 동원된 장비 리스트만 훑어봐도 미군의 살기 등등한 의도가 읽힙니다. 그 중심에는 씨브이 이십이 오스프리가 있었습니다. 헬기의 수직 이착륙 능력에 비행기의 고속 순항 성능을 합친 이 하이브리드 괴물은 마두로 같은 고가치 표적을 쥐도 새도 모르게 낚아채 국경 밖으로 빼돌리는 납치 및 탈출 작전에 최적화된 병기입니다. 여기에 대규모 병력 수송의 귀재 치누크와 정밀 타격을 지원하는 블랙호크까지 가세했습니다.
말 그대로 완벽한 침투 패키지가 가동된 셈이죠. 제가 이번 작전에 굳이 침묵의 단두대라는 별칭을 붙이고 싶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과거의 전쟁이 도시 전체를 초토화하는 망치였다면 지금 미군의 전술은 환부만 정확히 도려내는 외과 의사의 메스로 진화했습니다. 적의 방공망을 뚫고 들어가 지도자의 침실 머리맡에 특수부대를 떨구고 비명지를 새도 없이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빈 라덴 때보다 훨씬 더 과감하고 빨라졌습니다. 그때는 사살이었지만 마두로는 생포였습니다. 시신을 수습하는 것보다 산채로 잡아오는 게 몇 배는 더 어렵고 고난도 작전임을 감안하면 미군의 자신감이 어느 경지에 올랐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작전이 끝났음에도 이 죽음의 사자들 일부가 본토 귀환 대신 중동으로 기수를 돌렸다는 사실입니다. 영국 페어포드 공군기지를 중간 기착지로 삼아 이란 국경 인근으로 전진 배치되는 징후가 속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의 성공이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전 세계 독재자들에게 보내는 일종의 실전 데모 영상이었다면 어떨까요? 지금 이란 지도부가 느끼는 공포는 막연한 상상이 아닙니다. 자신들을 똑같은 방식, 아니 더 압도적인 화력으로 낚아챌 수 있는 실체적 위협이 정수리 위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베네수엘라에 남겨진 결과물입니다. 나이트 스토커가 휩쓸고 간 자리에 무엇이 남았습니까? 권력의 정점에서 호령하던 독재자는 온데간데 없고 쇠창살 안에 갇힌 초라한 노인 하나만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노인이 걸치고 있던 옷 한 벌이 전 세계에 던진 충격파는 대단했습니다. 마두로가 개처럼 끌려 나오던 순간 사람들의 시선은 수갑이 아닌 엉뚱한 곳에 꽂혔습니다. 바로 그가 입고 있던 회색 트레이닝복이었습니다. 가슴팍에 선명하게 박힌 로고 나이키였습니다. 가격은 이백십팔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삼십, 삼십만 원이 넘는 중고급 라인업이었죠. 평생 입만 열면 미 제국주의 타도를 외치며 반미 투사를 자처하던 인간이 정작 자신의 운명이 끝나는 가장 비참한 순간에 미 제국주의의 상징인 나이키를 입고 있었다는 사실. 이보다 완벽한 블랙 코미디가 있을까요? 이 장면은 과거 이라크의 독재자 사담 후세인을 떠올리게 합니다. 체포 당시 후세인은 화려한 군복 대신 허름한 지하 굴 속에서 덥수룩한 수염과 초라한 몰골로 끌려 나왔습니다. 후세인이 권력의 비참한 최후를 보여줬다면 마두로의 나이키는 독재자의 역겨운 위선을 상징합니다. 인민들은 쓰레기통을 뒤져 먹을 것을 찾게 만들어 놓고 정작 자신은 적국의 브랜드로 몸을 휘감는 그 이중성이 전 세계에 라이브로 박제된 것입니다. 언론들은 마두로가 최고의 나이키 광고 모델이 됐다고 비꼬았지만 사실 이 장면은 독재자들의 정신세계가 얼마나 허구로 가득 차 있는지를 증명하는 역사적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두로의 나이키를 보고 웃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에게 기생해 연명하던 쿠바 공산당 정권입니다. 마두로 체포 과정에서 그의 친위대 역할을 하던 쿠바 요원 서른두, 삼십 명이 현장에서 사살되었습니다. 이 서른두, 삼십 명의 죽음은 단순한 인명피해가 아닙니다. 베네수엘라의 오일머니를 빨아먹던 빨대 자체가 잘려나갔음을 의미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상황을 두고 아주 냉혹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우리는 쿠바에 대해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스스로 무너질 것이기 때문이다. 정확한 통찰입니다. 이것은 마치 천구백팔십구, 천구백팔십구 년 베를린 장벽 붕괴 직전의 동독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소련이라는 거대한 숙주가 자금 지원을 끊자마자 동독 체제가 순식간에 증발해버렸듯 숙주가 사라진 기생충 정권 쿠바의 운명은 시한부 선고를 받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외부의 수혈 없이는 자생조차 할 수 없는 공산주의 시스템의 태생적 한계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나이키를 입은 독재자는 감옥으로 갔고 그에게 의지하던 동맹국은 산소 호흡기가 떼어졌습니다. 도미노는 멈추지 않습니다. 남미에서 시작된 이 붕괴의 진동을 감지하고 식은땀을 흘리며 짐을 싸고 있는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마두로처럼 잡히지 않기 위해 이미 러시아 모스크바로 도망칠 비상계획까지 세워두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남미의 정글에서 중동의 사막으로 이동합니다. 베네수엘라가 무너지는 소리에 가장 소스라치게 놀란 곳은 카라카스가 아닙니다. 바로 테헤란입니다. 현재 이란의 상황은 단순한 시위를 넘어섰습니다. 지난 일주일 사이 이란 전역 백십일 내 백칠십사 개 지역, 스물다섯, 이십오 개 주, 예순육십 개 도시에서 동시다발적인 봉기와 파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혁명 수비대 기지가 성난 군중들에 의해 불타고 있고 돌멩이가 총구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통제 가능한 소요 사태가 아니라 체제의 밑동이 잘려나가는 혁명의 전야입니다. 이 절체절명의 순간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의 책상 위에 놓인 것은 진압작전 지도가 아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것은 모스크바 탈출 계획이었습니다. 영국 더 타임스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하메네이는 사태가 통제 불능에 빠질 경우 러시아로 망명하기 위한 응급 플랜을 이미 수립했고 자산의 상당 부분을 해외로 빼돌렸다고 합니다. 시리아의 아사드 대통령이 러시아의 도움으로 권력을 유지했던 사례를 벤치마킹했다는데 여기서 그는 치명적인 오판을 하고 있습니다. 아사드의 경우 러시아군이 시리아 본토로 직접 들어와서 지켜줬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비해 빠져 제 코가 석자입니다.
게다가 이란에서 러시아로 가는 길은 지리적으로 고립되어 있습니다. 미군의 나이트 스토커와 드론이 하늘을 뒤덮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그가 안전하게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탈출 계획이 아니라 스스로 쥐 덫으로 들어가는 자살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하메네이의 불안한 심리를 꿰뚫기라도 한 듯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은 전례 없는 외교적 결례를 범하며 하메네이의 숨통을 조였습니다. 그는 공식 외교 채널이 아닌 에스엔에스를 통해 영어가 아닌 페르시아어로 직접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마두로에게도 기회가 있었고 너희에게도 기회가 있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이제 사라졌다. 결과를 순순히 받아들이십시오. 이건 뻔한 외교적 빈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시대는 끝났다는 사형 선고이자 지구상 어디에도 숨을 곳은 없다는 최후 통첩이니까요. 일론 머스크마저 하메네이의 저항을 두고 백일몽이라며 비웃었습니다. 짧지만 뼈아픈 조롱이죠. 이미 전 세계가 눈치챘다는 뜻입니다. 안으로는 경제가 무너지고 민심이 폭발합니다. 밖에서는 미군이 목을 조여옵니다. 이 완벽한 샌드위치 위기 속에서 신정체제의 시계는 이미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습니다. 중동으로 몰려가는 미군의 거대 수송기와 공중급유기 행렬. 이거 단순한 에어쇼나 무력 시위가 아닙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마두로를 핀셋으로 집어 올렸듯 테헤란의 심장부에서 타깃을 정확히 제거하겠다는 정교한 작전입니다. 서쪽의 독재자는 이미 쓰러졌고 동쪽의 독재자는 급히 짐을 싸고 있습니다. 자, 이제 딱 하나 남았습니다. 이 살벌한 판을 지켜보며 숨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아시아의 거인입니다. 시끌벅적하던 대만 해협이 왜 갑자기 쥐죽은 듯 고요해졌을까요? 마두로가 체포되던 바로 그 순간 대만 국방부 레이더에는 아주 기이한 데이터가 잡혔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화면이 깨끗했습니다. 평소 대만의 방공식별구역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제 집 안방처럼 드나들던 중국 인민해방군 군용기가 미군의 작전 종료 후 꼬박 이십사 시간 동안 단 한 대도 뜨지 않았습니다. 제로, 전례를 찾기 힘든 이 완벽한 침묵, 그 의미가 뭘까요? 휴식이 아닙니다. 이건 거대한 충격 앞에서 집단 전체의 신경계가 마비돼버린 말 그대로 멘탈 붕괴 상태입니다. 베이징의 수뇌부는 계산기를 부수고 다시 두드려야 했을 겁니다. 미국은 늙었고 내분에 빠져 개입할 힘이 없다. 그들이 믿었던 대만 침공의 대전제가 틀렸으니까요. 하지만 삼천삼백 킬로미터를 날아가 적국의 수장을 소리 없이 낚아채는 미군의 외과 수술식 타격 능력, 그걸 목격한 순간 그들의 시나리오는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대만을 포위하기도 전에 내 목이 먼저 날아갈 수 있다는 참수작전의 공포, 그게 현실이 된 겁니다. 주식시장으로 치면 초대형 악재가 터지기 직전 거래소가 강제로 셧다운을 걸어버린 서킷 브레이커 상황과 똑같습니다. 중국 군부는 얼어붙었습니다. 섣불리 움직였다가 다음 타깃이 나 자신이 될지 모른다는 불확실성, 그 공포가 발목을 잡은 겁니다. 앞서 소개한 진찬룽 교수의 탄식은 이 상황을 아주 적나라하게 증명합니다. 미국이 서반구를 완벽히 장악했다. 중국의 남미 투자가 사실상 인질로 잡혔음을 시인한 셈이죠. 이건 단순히 돈 좀 잃는 문제가 아닙니다. 시진핑 주석이 수백조 원을 쏟아부은 일대일로 프로젝트, 그 남미 거점이 도미노처럼 무너진다는 소리입니다. 한마디로 지정학적 파산 선고입니다. 마두로라는 핵심 기둥이 뽑히자 그 위에 위태롭게 쌓아올린 빚의 탑이 통째로 흔들리는 형국입니다. 공산당이 공포에 질려 숨을 죽이고 있을 때 지구 반대편에서는 역설적으로 가장 뜨겁게 움직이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침몰하는 배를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배가 가라앉은 뒤 띄울 구명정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로스앤젤레스의 한 건물. 조용하지만 역사적인 태동은 거기서 시작됐습니다. 독재자들이 벌벌 떨며 비상구를 찾을 때 이곳에서는 무너진 폐허 위에 세울 새로운 국가의 설계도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지난 일월 사일 출범한 중국의회 임시준비위원회. 이거 단순한 반체제 모임이 아닙니다. 제국이 무너진 뒤 찾아올 권력 공백을 메우기 위한 실질적인 대안정부의 시작입니다. 왕단 전 천안문 학생 지도자를 비롯한 거물급 민주인사들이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명확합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를 보고 뼈저리게 느낀 겁니다. 독재 정권이 무너지는 건 찰나의 순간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그 다음은요. 누가 경찰을 지휘하고 전기를 돌리며 질서를 잡습니까? 준비된 세력이 없다면 해방은 축제가 아니라 무정부 상태의 지옥일 뿐입니다. 왕단이 이건 단거리가 아니라 인내심이 필요한 장기 레이스라고 강조한 핵심이 바로 여기입니다. 저는 이들의 움직임에서 정확히 백 년 전 상하이에 세워졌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모습을 봅니다. 나라는 뺏겼어도 국통을 잇고 광복이 왔을 때 즉시 국가를 운영할 시스템을 닦았던 선조들의 지혜. 그 장면이 이천이십육 년 로스앤젤레스에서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공산당을 욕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헌법을 연구하고 인재를 찾으며 차분하게 그 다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이 내건 안전 우선 원칙은 눈여겨볼 만합니다. 본토 참여자들의 신원을 철저히 숨겨 리스크를 없애겠다는 전략. 이들이 감정에 휘둘리는 선동가들이 아니라 생명을 중시하는 성숙한 정치 결사체라는 증거입니다. 국민을 방패막이로 쓰는 독재자, 반대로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민주주의 리더.
이 선명한 대비가 결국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을까요? 역사는 기어코 반복됩니다. 소련이 무너질 때도 동유럽이 해방될 때도 승자는 목청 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묵묵히 제도를 닦고 팀을 꾸린 사람들이었죠. 베네수엘라의 봄이 오듯 중국이라는 거대한 동토에도 이미 변화의 씨앗은 뿌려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그 싹이 트기 전까지 우리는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라는 질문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리의 눈물에서 시작해 워싱턴의 피자 냄새, 베네수엘라의 감옥을 거쳐 로스앤젤레스의 희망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 모든 퍼즐 조각을 맞춰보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낡은 시대가 무너지는 속도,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워싱턴 피자 가게의 주문이 폭주할 때 지구 반대편 독재자는 짐을 싸야 했고 그 여파로 대만 해협의 전투기는 날개를 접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이천이십육 년의 냉혹한 지정학적 현실입니다. 거대한 변화는 예고장을 보내고 오지 않습니다. 그저 피자 지수 같은 사소한 신호 속에 징후를 숨겨둘 뿐이죠. 묻고 싶습니다. 만약 내일 아침 베이징이나 테헤란에서 똑같은 속보가 뜬다면 여러분은 무엇부터 하시겠습니까? 뉴스를 저녁 식탁의 안주거리로만 소비하지 마십시오. 흐름을 읽고 그 파도 위에 올라타야 합니다. 누군가에겐 이 격변이 공포겠지만 눈을 뜨고 있는 여러분에겐 거대한 기회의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소음은 걷어내고 진짜 알짜배기 신호만 골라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상이 뒤집히는 순간에도 중심을 잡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 저는 다음 격변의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참고용이며 투자나 정세 판단에 대한 법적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모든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